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귀신이 잠복을 할 수 있는 4가지 진단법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들의 잠복을 아는 것은 실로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귀신들은 영적 존재로서 육체의 눈으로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사도들은 어떻게 귀신들의 잠복을 알아챘을까요? 그들의 눈에 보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하는 말과 행동을 보고 알아챘을 것입니다. 귀신들의 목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여 영혼과 생명을 사냥하는 놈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실전에서 수많은 전쟁을 치른 베테랑들은 적군의 침투와 공격에 대해 동물적인 후각을 갖게 되죠. 저는 그동안 악한 영과 싸우는 사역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영성학교를 시작하기 전에 대전의 원룸에서 성령으로부터 3년 동안 귀신의 정체를 알아내고 싸우는 법을 영험으로 들으면서 실제로 귀신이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이들을 쫓아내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약 3년 전에 충주로 보내셔서 영성학교를 열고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지금의 사역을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귀신을 가장 쉽게 알아챌 수 있는 진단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귀신을 알아내는 가장 쉬운 진단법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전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즉 아랫배에 힘을 주고 쥐어짜면서 간절하게 부르는 것이에요. 그러나 한 시간이나 두어 시간 불러서는 안 되죠. 귀신들이 두려움을 눈치채고 반응을 할 때까지 하나님을 부르셔야 합니다. 적어도 하루에 두어 시간 이상, 2, 3주 이상을 불러 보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약한 귀신들이 드러나는 증상이 나옵니다. 침, 가래, 기침, 하품, 트림, 방귀, 헛구역질, 구역질, 배가 메스껍거나 아프고 설사나 배변, 두통이 오거나 어지럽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뛰는 소리가 크게 들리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은 약한 귀신들이 도망하는 증상이에요. 그러나 이런 증상은 생리적인 증상이므로 기도할 때마다 생기는 증상인지 잘 분별해야겠죠. 이런 증상이 생긴다면 필시 귀신들이 잠복해 있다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증상은 약한 귀신들이 나가는 증상에 불과해요. 중간급 놈들은 몸의 곳곳을 아프게 하여 공격하고 센 놈은 의심이 들거나 두렵게 하고 믿음을 잃게 하는 등의 생각으로 속이는 공격을 합니다. 어쨌든 기도할 때마다 이런 생리적인 증상이 나타난다면 귀신이 잠복해 있다는 가장 쉬운 진단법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모나 조부모 중에서 무속인이나 타종교 종사자들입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지 않아도 귀신의 잠복을 아는 방법이 있어요. 마치 얼굴색이나 혹은 증상을 보고 병의 유무나 병명을 알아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귀신의 잠복이 필수적인 경우는 부모나 조부모 등 가까운 가족 중에 무속인이나 타종교 종사자 혹은 이들이 우상을 지극정성으로 섬겼는가 하는 것입니다. 부모나 조부모가 이런 경우라면 필시 귀신이 많이 잠복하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귀신을 지극정성으로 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귀신들이 가정에 잠복해서 자녀들이나 손주의 몸에 잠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먼저 부모나 조부모의 신앙 상태를 물어보는 이유도 그런 이유입니다. 이런 경우는 센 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삶이 불행에 빠져 있으며 각종 중독이나 정신질환, 범죄, 이혼, 사업 실패, 극심한 가난 등 불행한 삶을 사는 이들이 태반입니다. 물론 가족이나 부모 형제의 경우도 그런 현상을 많이 보이고 있죠. 그러므로 자신의 부모나 조부모 중에서 무속인이거나 타종교를 섬겼거나 아니면 종사자들이었다면 자신 안에 많은 귀신이 잠복해 있다고 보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세 번째로 결손 가정의 자녀입니다. 결손 가정이란 부모의 한쪽이나 양쪽이 없이 자랐거나 부모가 알코올 중독이나 폭력, 극심한 가난 등으로 어렸을 때부터 부정적인 환경에서 자란 그 자녀들이죠. 결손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귀신이 많이 잠복해 있는 이유가 두려움이나 불안, 걱정, 염려 등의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힌 채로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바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불신앙의 죄이므로 귀신들이 어렸을 때부터 들어와서 지배하게 되죠. 그래서 알코올 중독이나 폭력을 휘두르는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들이 성인이 되면 자신의 자녀들에게도 대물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이와 같습니다. 귀신들은 사람처럼 피조물이므로 개성이 각각이지만 대체적으로 같은 가정에서 자라면 비슷한 공격을 하는 귀신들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와 형제 자매들에게 귀신이 공격하는 성향이 비슷한 이유예요. 어쨌든 결손 가정에서 자라난 자녀들에게 귀신들이 많이 잠복하는 이유는 부정적인 환경이 귀신들의 인큐베이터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정신질환이에요. 정신질환은 귀신들이 뇌를 공격하여 장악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 그래서 뇌가 많이 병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불면증, 우울증, 조울증, 강박증, 공황장애, 정신분열, 알코올 중독을 비롯한 각종 중독은 물론 어린아이들에게 만연한 ADHD나 틱장애도 귀신들의 공격이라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영성학교에 가장 많이 오는 사람들이 바로 정신질환 환자였으며 축출기도를 시작하면 귀신들이 금방 드러나게 되는 사람들도 정신질환 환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를 확인하는 게 뭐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그런 종합병원 정신과 간호사가 제 댓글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병원의 정신과 간호사입니다. 이런 큰 병원의 환자들로 오시는 분의 대부분이 귀신과 한 몸이 되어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신과 특성상 보다 면밀히 가족력을 확인하게 되는데 부모님이 무속인이라면 100%일 겁니다. 가족 단위로 제가 귀신들에게 공격당해 보아서 잘 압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제 영상학교 다음 카페 게시판에 어떤 분이 상담글을 올렸는데 이렇게 댓글로 자신의 생각을 피력해 주셨어요. 사실 이분은 정신과 병원 간호사이신데 이분이 환자들의 가족력과 환자들의 증상을 보고 귀신들의 증상임을 잘 증명해 주고 있죠. 예전에 저에게 기도훈련을 받았던 정신과 의사 부부도 정신질환 환자들이 축출기도로 신속하게 쫓겨나가면서 정신질환이 빠른 치유가 되는 걸 보고 무척이나 놀라워했어요. 정신질환이 귀신들의 공격이라는 것은 축출기도로서 치유하고 회복되는 것으로 증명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영상학교에서는 정신질환 환자들에게 드러나는 귀신들의 증상은 사실 뭐 흔한 일상일 뿐이에요. 뭐 수도 없이 그런 일이 일어났죠. 이처럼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진단법이 귀신들의 잠복을 확인하는 가장 쉬운 진단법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궁금하시다면 여러분에게 잘 적용하시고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